좋아요, 구독.
제가 이제 방금 시가총액 상위 이렇게 저희가 좀 살펴봤습니다만은 최근 상위 7개 종목의 시가총액 비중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지금 간밤에 미국 시장이 쉬었기 때문에 잠깐 프레젠테이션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나라한테 주는 시사점도 좀 있을 것 같고요. 간단간단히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차트를 좀 보시면요. 지금 다우존스, 나스닥, S&P 500, DJ 운송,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이렇게 돼 있습니다만은 사실은 녹색선 반도체 지수입니다. 빨간색 나스닥입니다. 이 두 개의 지수가 미국 시장을 지금 완전히 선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다우존스 500, 다우존스 30이죠. 점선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가장 제일 밑에 하단에 점선으로 표시되어 있는데 나스닥의 주가 행보를 지금 못 쫓아가고 있다. 국영제 쪽에서는 지금 주가가 올라간 게 그렇게 실감이 안 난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나라 코스피, 코스닥 해당 상황이 거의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 많이 올라가는데 코스피 올라갔습니다마는 삼성전자가 올라간 것 같은데 내 통장 보면 그렇게 실감이 안 나는 경우도 많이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드시죠. 그다음 좀 차트를 보겠습니다. 그다음 보시면 아까 얘기한 뭐 7개, 6개 지금 제가 갖다 놨는데요. 제일 위에 보시면 최근에 뉴스가 계속 쏟아지고 있는 엔비디아입니다. 주가가 아주 찬란하게 올라갔고요. 그다음 메타, 그다음 테슬라 이런 순서입니다. 이 세 개의 주식이 거의 뭐 7개의 주식 중에서도 뭐 주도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쪽 가지고 있는 서학개미들은 아주 행복하시죠. 그러나 없는 분들은 상대적 박탈감이 좀 있는 것 같고, 최근에 FOMO라고 하죠. FOMO. 뒤처지지 않고 여기서 낙오되는 거 아니냐? 나도 가서 따라 사야지. 이런 좀 수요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볼 때는 PER 지금 200선까지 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높은 수준에 가 있다. 그런 걸 좀 감안을 하시면서 좀 따라가실 때 따라가시고요. 옆에 보시면은 점선으로 제가 표시했습니다. 애플, 알파벳, 마이크론들은 주가가 오르긴 올랐습니다만은 그렇게 많이 오른 건 아닙니다. 거의 삼성전자급, 하이닉스급 이 정도에서 지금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시장을 형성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그 다음 보시면은 자, 반도체 쪽, 메모리 쪽 이렇게 같이 좀 제가 넣어놨는데 엔비디아 너무 특출나게 올라갔습니다. 그 밑에 있는 거 보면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빨간 거로 돼 있죠. SK 하이닉스는 이거보다 더 많이 올랐네요. 삼성전자는 어떻습니까? 이거보다 좀 덜 올랐죠. 왜 그렇죠? 삼성전자가 D램이나 이런 쪽에 있어서 세계 1위 업체입니다만은 다른 가전도 있고 통신도 있고 핸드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퓨어 플레이를 하는 SK 하이닉스 주가가 이런 때는 올라갈 때는 훨씬 더 많이 오른다라는 걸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고요. 메모리에서 3등하는 마이크론은 저 밑에 처져 있습니다. SK 하이닉스보다는 한참 이렇게 여리하고 삼성전자와 주가 행보를 같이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보실까요?
자, 메타, 알파벳, 빨간색, 파란색 아주 주가 행보가 강합니다. 특히 메타, 과거에 페이스북이었죠. 그래서 상당히 지금 AI 플랫폼 이런 거 관련돼서도 계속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다. 알파벳도 뭐 그 정도는 아니지만은 주가가 괜찮다. 그런데 우리나라 네이버, 카카오 주가 어떻습니까? 아주 힘이 없죠? 왜일까요? 지금 과거에 검색하는 그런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이런 얘기도 있고 자회사로 너무 많이 벌려놓다 보니까 여기서 지금 효율이 발생을 오히려 못하고 있다. 지금 구조조정을 해야 될 판이다. 그러니까 주가가 어떻습니까? 재미가 없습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그 다음 보시면은 테슬라가 빨간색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테슬라 최근에 주가 행보가 엄청 강하죠. 여러분들 계속 눈 뜨면은 테슬라, 테슬라 이런 뉴스들이 나오는데 거기보다 더 뛰어난 데가 있죠, 우리나라에. 어딥니까? 녹색으로 표현된 에코프로 BM입니다. 제가 에코프로는 안 넣었습니다. 여기 차트에 안 들어올 것 같아가지고 안 넣었는데 에코프로 형제들의 주가는 테슬라를 이미 능가했다. 보십시오. 엄청나게 올라가 있죠. 근데 테슬라 지금 valuation이 엄청 높죠? 에코프로 형제들은 어떨까요? 훨씬 더 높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많이 주가가 회복을 됐습니다만 다시 한번 valuation을 좀 걱정을 하셔야 되는 그런 사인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제 LG에너지솔루션의 주가가 급락을 했습니다. 왜입니까? 시장에서 2조를 지금 지분을 매각해가지고 뭐 CAPEX, 그러니까 시설 투자 자금으로 지금 마련을 해야 되겠다 이런 그게 공개가 됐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만 그럴까요? 딴 데도 시장에 손을 빌릴 타이밍이 점점점 다가오고 있다. LG에너지솔루션이 공장 시설 확장을 하면은 다른 데는 그냥 가만히 있습니까? 밑에 양극재, 음극재 하는 회사들도 시설 확장을 해야 됩니다. 그럼 돈이 좀 많이 벌어야 되죠. 그런데 LG에너지솔루션, 뭐 SK온, 삼성 SDI 돈을 충분히 벌어대면 마진을 충분히 확보를 해줄 수가 있는데 지금 마진 확보가 여의치 않습니다. 그러면 양극재, 음극재 하는 데서 operating margin, 영업이익률이 5에서 10%밖에 안 들어온다고 하면 그 충분한 자금이 안 됩니다. 그러면 시장에 손을 벌리겠죠. LG에너지솔루션의 주가가 급락한 것 같은 현상이 언제든 올 수 있다. 여러분 좀 주의를 하시고요. 그다음 화면 보겠습니다. 애플 주가가 올라갑니다. 그런데 아까도 보시다시피 그렇게 많이 올라간 건 아니에요. 140% 조금 더 오버를 했고요. 최근에 LG이노텍, BH 주가가 아주 강력하게 후행하면서 따라잡고 있습니다. 하반기 가면서 뭐 아무래도 애플의 아이폰 새로 출시되는 거에 좀 들어간다는 기대감, 그리고 구조적으로 상반기보다는 하반기에 이제 신제품을 출시하고 모델 체인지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하반기 모멘텀이 좋은 주식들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희가 LG이노텍, BH 계속 강조를 드린 바 있습니다. 그다음 보겠습니다.
그 다음 보시면 넷플릭스 최근에 계정을 갖다 공유를 금지를 하는 그 조치를 취하면서 주가가 상당히 좋았죠. 근데 그들만의 이제 주가 행보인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관련돼 가지고 콘텐츠를 공급하는 OTT들 주가는 아주 형편없습니다. 계속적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의하십시오. 그 다음 볼까요? 자, 캐터필러 마지막으로 좀 보겠습니다. 저희가 항상 강조를 했던 주식이 여기 많습니다. 두산밥캣도 여러 번 강조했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개편하고 와서 3달이 좀 넘어가고 있는데요. 두산밥캣 저희가 다룬 게 펀더멘탈에서만 벌써 한 5번 이상 다뤘고요. 현대건설기계도 마찬가지고 HD현대인프라코어도 마찬가지고 진성티이씨도 몇 번 다뤘었습니다. 근데 캐터필러보다 두산밥캣 주가가 훨씬 좋고 현대 인프라코어 주가도 아주 좋습니다. 왜일까요? valuation이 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펀더멘탈 주식이요, 가만히 있는 것 같아도 슬금슬금 많이 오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밤에 미국 증시가 쉬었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이런 코너를 마련해서 미국 주식과 한국 주식을 보는 방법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